엠케이 건강해라. <laughs> 엠케이 건강해야지.
예, 뭐 저는 사실 시간이라는 게 참 오늘 오늘이 좀 그게 좀 있었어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묘한 느낌 알아요? 약간 뭔가 어, 마지막이 아닌데 뭔가 이게 뭔가 텅 빈 느낌이 있어요. 나를 채워주지 않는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, 계속. 어, 근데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누며 이제 들었던 생각은 뭐냐면은, 어, 내가 여기에서 만약에 막 슬퍼버리고 무너져 내린다면은 여러분들은 얼마나 더 슬프겠어요. 그래서 걱정시켜드리지 않기 위해서 저는 예, 열심히 잘 해서 빠르게 돌아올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어, 지금에까지 저희 온앤오프를 사랑해주시고 계속 이렇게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자식아, 어, 그, <laughs> 참, 아, 여기에서 너, 아,
엠케이와 와이엇은 앞으로 한 발짝 나와주시기 바랄게요.
좀 저기 한데? 이거는 근데, 예,
결혼식 같아요.
<laughs> 서로 눈을 마주보고 와이엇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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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엇이 방금 전에 하려고 했던 말을 <laughs> 전해주세요.
음, 아, 뭘 싸운 것도 아니고, 예. 어, 자식아, 그, 뭐, 내가 뭐, 좀 저기 해, 그, 이게, 어, 어, 아, 친해요, 친한데, 거리만 약간 있을 뿐, 어, 장난 아니고, 야, 그래도 뭐, 어, 제대로, 어, 잘 못해준 것 같은데, 어, 그래도 진심으로 잘 건강히 다녀왔으면 좋겠다.
충분해요.
어, 잘, 에, 자식. 잘 다녀와, 자식아. 어차피 뒤에 나 따라갈 테니까. 응. 어, 우리가 더 늦게 와.